빅뱅의 리더 지드래곤, GD과 BTS의 지민이 13일 현지 시간 영국 가디언이 선정한 팝음악 역사상 가장 스타일 좋고 실력 있는 보이밴드 멤버 30인의 이름을 올렸다. GD는 11위, 지민은 17위이다. 가디언은 GD에 대해 많은 사람들이 그를 여러 면에서 K-팝의 황제로 칭하고 있다며 그는 이탈리아 보그지의 표지 모델로 등장했을 정도로 좋은 스타일을 보이고 있을 뿐 아니라 싱어송라이터, 래퍼, 프로듀서, 사업가로 폭넓게 활동하며 빅뱅의 중성적인 매력을 더하고 있다고 전했다. BTS 지민에 대해선 염색하기를 좋아하는 23세 지민은 BTS 칼군무의 중심이라며 최근 런던 공연 당시 지민의 솔로곡 세렌디피티 무대에서 우연히 복근을 드러냄으로써 보이밴드의 성적 매력을 과시했다고 평했다. 한편 잭슨 5의 멤버였던 팝의 황제 마이클 잭슨은 1위, 1990년대 초반 영국 그룹 테이크 댓의 멤버로 활동하다 솔로로 전향한 로비 윌리엄스는 2위, 미국 엔싱크의 전 멤버 저스틴 팀버레이크는 3위에 올랐다.